안녕하세요, 별빛달빛입니다. 오늘은 제가 율란 언니 홍보를 해드릴 건데, 이거 제 폰이에요. 지금 이 핸드폰은 언니 걸로 하고 있고요. 이렇게 유튜브에 들어갈게요. 유튜브 여기에서 이렇게 이게 율란 언니인데, 이렇게 여기 위에 보시면은 꽃 율란 이렇게 돼 있어요. 아, 율꽃 언니입니다. 언니도 미안해. 이렇게 율꽃이라고 치면은 좀 많아서 찾기가 힘들어요. 여기 요거 율꽃 이런데 보시면 이렇게 있을 거예요. 이거 눌러보시고 이건 율꽃 언니 맞고요. 이렇게 이런 사진 있고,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율꽃 언니 있고요. 네, 이상으로 율꽃 언니 홍보 마치도록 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율꽃 언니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